도착을 했는데 너무 어두워요. 이따가 해 뜨고 영상 찍겠습니다.
머거배스.
와. 아, topwater에 우선 영상 키기 전에 한수했습니다. 으아하하하하, 좋구만. 야, 오랜만에 topwater 진짜 오랜만에. 야, 알았어, 가만있어.
3자 후반 되는데?
아, 우선은 용민이하고, 야, 내기가 있습니다. 이보료 내기. 여기 백야지는 이보료가 10,000원이기 때문에 오늘 점심 아침 피딩만 봐야 돼서 딱 우선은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애들이 드랙을 차? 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Topwater, 어우, topwater 좋아.
안 돼.
와, 역시, 아, 따가워. 야, 이거 없지.
있어요.
아씨, 안 빠진다.
조심, 조심. 자, 준비된 남자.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씨.
됐나요?
응. 자, 사이즈 측정 한번 들어갑니다. 사이즈 측정. 한 30몇 되겠다, 씨. 아.
35, 30, 37.
오케이. 37, 오케이, 37.
확인.
37.
축하, 축하.
그렇습니다. 자, 우선은 어둡기 때문에 지금 저거 해가 뜨면은 다시 중간중간에 촬영 영상을 찍을게요. 네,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어차피 못 찍을 것 같아요. 이제 영상 찍습니다. 여기서 탑으로 잡았는데 스틱으로 잡았어요. 근데 여기도 요쪽에서 지금 계속 애들이 피딩을 하는데, 아, 안 칩니다. 안 쳐. 피딩을 애들이 작은 애고 큰 애고 피딩을 해요. 배스가 다 도망가니까.
아씨. 오씨. 아니, 바로 앞에서 이렇게 치는데 왜 이걸 안 먹냐고. 그렇지. 와, 못 먹었어. 아, 와. 와, 착수 되자마자 깠는데, 그지?
어떤가요?
던졌어?
아니요?
이렇게 한번 깔라고.
원텐 LBO 한번 가보자.
아씨, 와. 와, 씨. 아, 왜 못 먹지, 얘네들은? 이거 후기 몇 갠데? 와, 후기 몇 갠데 못 먹어. 방금 제대로 까고 나한테까지 느낌이 왔거든? 근데 또 빠졌어. 와, 씨. 왜 그러지? 역시 사이드였어. 와, 느낌이 나한테 전달이 되고 나서 쳤는데 빠졌어. 아, 짜증나네. 던져도 돼. 뭐야. 왠지 씨, 저쪽에 있을 것 같아.
뭐예요?
더블린 거.
프리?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와, 한참 걸렸네. <laughs> 와, 작아.
녹화 안 되는데?
어? 왜? 되고 있어? 어. 오케이. 쟤나만하다, 이거는. 아까 거보다 작지? 그래도 내기가 걸려있기 때문에 우선은 요만하니까 탑을 못 치는 거야. 자, 한수했습니다. 야, 프리로 하니까 나오네. 아까 저기 계속 뛰더라고. 헤헤. 자식, 자식, 자식. 용민아, 뭐해니?
지금 아직 몸풀기?
아직도 못 잡고, 어?
Nice shot, nice shot.
야, 씨. 사진을 하나 찍어줘라. 이거 언제 또 잡을지 모르는데.
사진 찍어드릴게요.
오케이, 나왔습니다. 한 30 되겠다. 자, 더블링거로 저쪽 수초에서 나왔죠. 그럼, 저기서 계속 피딩을 하더라고.
역시 수초에 숨어 있었어. 아, 아까 탑으로 한 애들이 작으니까 이게 못 물었던 거야. 작으니까. 이거 봐, 피딩하는 애들이 다 작아요. 한 마리 잡기 힘드네. 한 마리 잡기 힘들어. 분명히 저런 데도 있을 텐데, 그럼. 그렇지. 아, 뭐가 좀 나와줘야 좀 재밌게 하는데. 자, 새벽 5시 반입니다. 아침 피딩을 보러 왔는데, 와, 입질이 없어요. 베이트 피시가 하도 많으니까. 뒤에서 던져야지, 뒤에서. 생각보다 뒤에서 던져야 돼. 나이스! 아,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아니, 릴링 하는데 회수하는데 깠어. 야, 뒤에서, 뒤에서. 회수하는데 깠어. 새끼들 이거. 근데 애들이 용감한데 이렇게 못 먹지? 둘째가 나왔는데 낚시한다고 애들이 쓰중쓰레. 쓰레기 중에 쓰레기. 근데 저는 평소에 잘합니다. 평소에 가정에 충실하고 딱 어느 정도 기본을 하고 저는 나오는 거예요. 무턱대고 낚시만 다니지 않습니다. 뭐야? 그렇지. 먹었지? 개. 아하. 그래, 이렇게 던져놓으면 먹는다고, 용민아. 어? 나 나쁘지 않아. 히히히히.
짜전주?
아, 뭔 소리를 하실까? 한 마리도 못 잡으신 분이? 그거 내 구역이라고 거기 담가놔.
잠깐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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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아우, 아우.
떠올린 건가요?
아, 자꾸 채비를 물어보시나?
프로? 아, 죄송합니다.
하고 싶은 걸로 해놓은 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한 마리 물어라. 쪽팔리게 뭐 하는 거냐, 임마.
아, 영민이 뭐, 카메라만 켜면 못 잡어.
렁커맨인데.
아, 이거 뭐야. 뺨따구 몇 대 맞아야 되는 거야. 그렇지. 자.
3자 후반 되겠는데?
아, 근데 너무 작다.
앉을 거예요?
이런 거 잡으려고 뭐 오나? 아니, 아까 39가 있는데, 아니, 37인데 뭐. 이건 뭐 비슷비슷할 것 같아. 맞지?
여기, 날씨.
<laughs> Good! 아, 아직도 꽝 중이신가? 낚시 안 할 건가?
아, 속상합니다.
아, 근데 입질 되게 약해. 그냥 물고 가만히 있어. 치는 게 아니라. 어? 아, 액션을 리얼하게 탁 줘야, 그래야 먹더라고. 어설프게 해주면 안 먹어.
원래 액션에 내가 대망인데.
잡아봐. 아,
아, 스피닝 때 갖고 올 거래.
저 스핀 있으면 씨.
그러면 나의 미드 스트롤링으로.
뭐야? 그렇지.
간다. 가져간다. 방 가져가 봤는데?
일로 온다.
라인?
일로 온다.
땡겨요.
와.
나 방금 라인 땡겨간 거 봤는데.
<laughs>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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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형 거만 무냐고.
와, 씨.
너무.
아니야, 입질이 그렇게 안 왔어. 뭐가 그냥 쑥쑥 하다가 일로 쭉 왔어, 그냥.
나 라인 가져가는 거 봤어.
걸린 건가? 아니야, 입질이 없었어.
아, 그래?
탕 때리는, 그랬으니까 내가 기다린 거야. 뭐가 건드리는 그런 거밖에 없었어. 아씨. 그지? 툭툭 하다가 라인 이쪽으로 쭉 오더라고. 저거에 걸렸었나?
나는 왜 없냐.
아, 저거에 걸렸을 수도 있겠다, 저 개구리. 아, 졸라 어이없네.
깨끗해, 그리?
블루길인가? 어. 포인트 파괴자. 저거 봐요. 우리 나오니까 피딩 엄청 하지? 저기가 포인트였어.
아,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아, 잉어 자식들 때문에 뭐 안 돼, 안 돼, 아무것도. 아, 그래가지고 포인트 이동해서 9시가 다 돼가는데 여기서 조금 치고 그리고 나서 이동하겠습니다.
제발, 먹어라! 섰다.
거짓말해.
먹었다.
오, 장대에서 나오네? <laughs> 뭐요? 아, 씨. 아, 장난, 거짓말쟁이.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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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거짓말쟁이. 관영이 닮아가냐? 어? 허세 장난 아니네. 웜이 빠지지도 않았는데. 블루길이야, 블루길.
오케이, 저 자리 화이팅.
오케이, 그럼.
이번에 깨졌어요.
야, 난 다 국산이요. NS 한국 거지?
한국 거.
NS, 도요, JS. 응?
뭐가 GS요?
장갑. 너 이 새끼, 너 다 일본 거지? 이 새끼.
아니, 나 이거 국산, 일제.
심하,
원크로스 우리나라 건가? 우리나라 거.
원크로스가 저거가 아니야?
우리나라 거예요.
그래? 좋아하던 조그만한 스베가 안 나와. 자, 시합 종료. 자, 오늘 사이즈 잡았, 몇?
이거까지 캐스팅까지 아닌가요? 이거 캐스팅까지 아닌가요?
오케이, 요거까지.
네.
사이즈 몇? 아, 그래, 오케이. 접수할게. 자, 50분에 시합 종료.
네.
아, 8시 50분 시합 종료했습니다.
여기서 2kg만 못 가는 거예요?
요거까지만. 오케이.
아, 분명 2kg였는데.
자, 오늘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후후!
아깝습니다.
아, winner. Good.
아깝다. 억울, 억울.
패배자의 뒷모습. 어? 휴게소를 쏴본 적이 없어.
아깝다, 아까워라.